안녕하세요. 우리들의 삶을 에코라이프로 만들고 싶은 에코맘코리아 하지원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케이씨 그린홀딩스라는 기업과 에코맘코리아가 콜라보해서 만든 특별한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해요. 여기에는요, 듀자매라는 크리에이터가 함께 이 영상을 만들었는데요. 우리가 지금 디지털 세상에 이제 빠져 있잖아요. 사실 뭐 사방이 디지털이에요. 사방이, 그쵸? 핸드폰도 그렇고 뭐 컴퓨터도 그렇고 뭐 사방이 디지털인데, 이 디지털을 어떻게 우리가 같이 하면 좀 더 지구를 위할 수 있을까? 그래서 신박한 디지털 비움이라는 그러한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해서 신박하게 할 수 있는 일, 여러분 한번 보실까요? 디지털 신박한 비움.
지구를 지키는 신박한 디지털 비움.
지금 바로
실천하세요!